다 같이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연약한 육신 불쌍히 보시옵소서. 저희들 육신에게 이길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아무 생각 육으로 살지 말고 육으로 그치지 않게 하옵소서. 오, 오, 주님, 전능하신 아버지, 복 있는 사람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내 주님께서 가장 좋은 것 주는 걸 받는 저희들 되게 하옵시고, 내 아버지만 사랑하여 그 약속의 복을 받게 하옵소서. 얼마나 내 일생을 하나님 사랑하지 못하고 살아 그 고생 고통 마귀의 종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살았습니까? 이렇게 삐뚤게 잘못 살던 저희들에게 바른 길을 준 것 감사하오니 이제부터는 순종으로 그 약속의 복을 다 받게 하옵소서. 불행하게 불쌍히 살았던 과거, 멸망하는 짐승길에서 깨닫지 못하고 살았던 과거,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의 복으로 행복하며 살게 하옵소서. 그 복을 이 밤에 받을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 몸이 다시 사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의인에겐 축복이 임하고 악인에겐 재앙이 닥칩니다. 잠언 십삼 장 이십일 절이지요. 자, 그러면 여러분과 저는 의인이 돼야 되겠는데 의인이 뭐 때문에 안 됩니까? 음란 죄를 못 이겨. 사람들 너나 할 것 없이 이렇게 쳐다보면 음란 귀신에 전부 종노릇하고 있어. 그게 자기 힘으로는 안 돼서 그래요. 자, 옆에 보고 인사하세요. 더러운 귀신에게 이깁니까? 한번 물어보세요. 근데 음란 귀신일수록 자존심이 되게 강해요. 그래야 백 퍼센트 지옥 가거든. 여러분이 다른 건 잘 이겨놓고도 마음에서 음란 귀신 나오지요. 음란 죄가 나오니까 마음에서 붙지요. 그 마음에서 나오는 죄 귀신 붙는 이거 하고 몸띠에서 또 음란 죄가 나와. 이 우리 속에 두 군데서 다 나오는 게 그놈이요. 근데 이거에게 이기는 길이 없으면 그건 봐주느냐? 지옥이요. 에스겔서 이십사 장에 그건 더 무섭게 다뤄요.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넘어지고 너도 나도 다 넘어지는데 그놈을 갖다 이기지 못하고 천국 가길 바라고 문제 해결되기 바라니까 안 되지요. 그러면 음란 죄는 어떻게 이기느냐? 자, 잠언 몇 장이요? 몇 절이요? 오, 어째 아시네? 자, 잠언 칠 장 사 절 오 절. 그게 안다고 내 게 아니에요. 지식으로 아는 건 하나님과 원수고 행동으로 옮김이 아는 것, 그 지식이 산지식이요. 여러분, 음란 죄가 마음에서 나오고 몸띠에서 나오고 계속 나오기 때문에 누구도 이걸 갖다 부인도 못하고 이놈 때문에 다 애를 먹어요. 근데 그 이겨내는 거는 지혜 명철뿐이에요. 자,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아무리 유혹이 오고 뭐가 와도 이길 수 있는 건 지혜 명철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과 제가 지금 이 음란 죄가 마음에서 나오고 마태복음 십오 장 열아홉 절 마음에서 나오고 갈라디아서 오 장 열아홉 절부터 스물한 절까지 몸띠에서 나오고, 그래서 이놈의 음란 죄 너도 나도 다 넘어져요. 그런데 이기는 길이 없느냐? 있다. 지혜 명철이다. 그래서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고 그 지혜가 하나님께서 구한 지혜가 나에게 와 있으려면 부르심을 입은 사람에게만 지혜가 와. 지혜가 부르심을 입어야 그 지혜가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부르심을 입는 게 사 단계 회개뿐이요. 그 이거 안 하고는 천없어도 안 돼요. 그러니까 사 단계 회개 했는데요, 하다가 말다가 하는 그건 안 돼요. 계속 하는 사람에게는 지혜가 내 속에 들어와 있어요. 사 단계 회개를 계속하면 어떻게 되느냐? 성령까지 받아. 성령 받고 어떻게 되느냐? 거룩해져요. 거룩해진 사람에게만이 명철이 있어요. 그러니 지혜가 그 명철 없는 사람에겐 마음에 들어갔다 바로 나가버려요. 그게 잠언 팔 장 십이 절이에요. 이 지혜는 명철을 주소로 삼고 거기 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 사람 되겠나 안 되겠나 보면 자기가 큰 소리 아무리 쳐도 에이, 너 음란 죄 짓고 댕겨. 지혜 명철을 쓰면 다 지어요. 천없어도 지어요. 하나님 말씀 거짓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저 보면 아이고 너도 나도 뭐 똑같다. 이기는 길은 지혜 명철뿐이다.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께서 죄 안 짓고 사는 법을 아버지는 우리에게 다 가르쳐 주는데 이걸 갖다 문자로만 암기하면 죽어도 안 되고 그것이 내 거로 행하는 사람 될 때 그 사람 삽니다. 그 나는 뭐가 왜 안 되느냐? 음란 귀신한테도 못 이기는데 뭐가 되길 바래? 내가 이기려고요. 자기가 귀신한테 이기면 그건 하나님이에요. 귀신에게 이기는 사람 이 땅에는 아무도 없어. 그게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못 이겨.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너도 나도 마음에서 몸띠에서 나오는 이놈의 음란 죄가 있으면 거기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귀신이 붙는데 그 음란 귀신 붙은 걸 내가 어떻게 이기느냐? 못 이기내기 때문에 음란 죄를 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하면 안 짓는다. 지혜 명철로서만 된다. 자, 그러면 이 지혜가 부르심을 입은 사람에게 논다. 자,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 그렇게 점잖은 척 빼지 말고 목사이라 장로이라 천년을 예수 믿어도 이 벌써 그래도 비밀 모르는 건 음란 죄 짓고 댕겨. 뭐 안 진 척 할 거 없어요. 하나님이 뭐 이렇게 했는데 뭘 지 혼자 자꾸 기라고 거짓말을 해. 그렇게 아 저것도 뻔뻔스럽지만 음란 죄 짓고 댕기는 거야. 그래놓고 회개기도도 안 하고 뭐 되길 바라니 어디서 돼 되기는. 그렇게 말씀을 똑바로 보고 나면요, 아이고 허나타. 속일 수가 없어요. 진리 말씀은 누구도 부인할 수도 없고 이 말씀대로 안 되는 게 없기 때문에. 나는 왜 기도해도 응답이 없습니까? 음란 죄 짓고 다니는 게 무슨 얘기. 그런 기도는 하나님이 안 들어.
우리의 몸을 자기의 집으로 삼고 오시겠다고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인데 내가 내 몸띠 더러운 죄를 지었는데 어딜 돌아요? 안 돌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잘못되게 살아갑니까? 그런 거 회개기도도 안 해놓고는 뭐 되길 바라는 게 어디서 돼요? 되기를. 안 돼요. 죄는 이 죄나 저 죄나 지옥 가는 거 똑같아요. 근데 그런 죄를 지어놓고 어디서 우리가 살아요? 어디서 복받아? 어디서 하나님을 사랑해요? 전부 거짓말이에요. 그런 사람은 조금만 덜 급하면 사랑 안 하고 급하면 사랑하는 척하고 진짜 사랑은 없어요. 내 속에 악신이들만 진짜 사랑이 안 나옵니다. 자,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뭐든지 다 줘요. 네 소원이 뭐고 다 줘요. 근데 왜 못 받느냐? 내 죄가 가로막혔어. 자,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오직 딴 길 없다. 부르심 입은 사람한테만 그래도 하는 지혜다. 이 사단 계기가 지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나도 너도 이 음란 죄가 나온다는 것, 우리는 회개기도를 많이 하니까 뭐 성경 구절 안 돼도 이제 원하지요. 마음에서 계속 나와요. 이 음란 죄가 계속 나와. 마태복음 십오 장 열아홉 절에 계속 나와요. 그럼 몸띠에서 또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부터 스물한 절까지 계속 나와. 그러면 안팎으로 나오는데 이걸 갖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회개기도 안 하는 사람은요. 그러니까 점잖은 척 아닌 척 하는데 전부 음란 귀신의 종이 돼가지고 엉망진창이 우리 사회예요. 예수 믿는다고 교회 들어다니기도 마음에서 나오는 죄 회개 안 하면 그것도 음란 귀신 덩어리. 자기는 아닌 척 하지만 귀신 그거 붙어 있어요. 그 발동을 쳐요. 그럼 귀신한테 이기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다 넘어져요. 자, 여기 이길 길을 갖다 전능한 하나님만 우리에게 줘요. 이게 지혜 명철이다. 지혜 명철이 있으면 아무리 욕해도 안 넘어진다. 아버지가 정해놔서 오 절에. 자, 여러분과 저는 이기는 길을 아버지가 가르쳐 줬으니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건 부르심만 입으면 돼요. 자, 부르심을 입으려면 내가 내가 하는 거 없어야 돼요. 그게 자, 찾읍시다. 디모데전서 육 장 열한 절. 내가 하고 사는 사람, 그건 벌써 음란 귀신 든 사람이에요. 자기대로 살아보겠다. 그 음란 귀신에 아주 고생한 사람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무슨 죄를 자꾸 지어가면서도 지금 죄송스럽지만은 이런 설교는 하는 데가 없어요. 지혜를 알아야 하고 그래도 비밀을 알아야 하지. 그러니까 너도 나도 음란 죄를 다 지면서 그냥 있어. 혼자 어금니 막 깨무는 건 모르지. 어금니 깨문다고 귀신 도망 안 가.
여러분과 저에게는 하나님 말씀만이 살게 합니다. 자, 모두 이것 때문에 괴로워하던 것 이제 끝내세요. 부르심만 입으면 사단 회개 그리스도는 지혜다. 그 지혜가 있으면은 그 지혜는 분명히 그 뒤에 명철을 찾아내 명철의 주소를 삼는다. 그럼 여러분이 사단 회개를 계속해서 부르심 입으면은 거룩한 사람 된 그때, 거룩한 사람 되는 그때 우리에게 명철이 와진다. 그렇게 이래 쳐다보면 이거 너도 잔소리하지 마라 하면 너도 음란죄 때문에 야 빠지는구나. 뭐 나는 목사인데요. 아이고 목사 좋아하네. 음란 귀신에 뭐 범벅이가 된 게 무슨 목사예요. 그러니까 이 속에 뭐 들었어요? 오, 잘하시네. 그보다 더 헌해요. 그러면서 음란죄 그 빠져가 고생을 하면서 응답 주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을 줘요? 여러분 왜 안 되느냐? 하나님 지금 안 된다고 지적하잖아요. 자, 됩니다 이제. 디모데전서 육 장 열한 절 열두 절 연속 읽으세요. 시작. 자, 분명히 오늘 갑니다. 앞에 내가 내가 내 생각대로 나는 성공해보겠다. 망할 생각 하지 마라. 그거 있는 거 음란 귀신에게 밤낮 치고 앉았다. 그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이요. 또 네가 이 세상을 뭐 이걸 좋아하고 저걸 좋아하나? 너도 음란 귀신에 못 이기는 자다. 그게 열 절에 너 믿음까지 떠나고 없어 오네 속에 귀신만 들었다. 그 불쌍한 사람이다. 그러면서 열한 절에 그런 거 다 버리고 열한 절에 너는 부르심을 입은 자면은 우리가 해야 될 건 딱 의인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뭐까지? 성령의 열매 온유까지, 남을 용서하는 온유까지. 이 온유까지 했다고 다냐? 계속 쫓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부르심 입은 사람이다. 그러니 여러분과 제가 부르심 입은 사람은 뭐로부터 부르심이 있느냐? 그리스도로부터, 사 단계 회개로부터. 그렇게 사 단계 회개로 부르심 입으면 뭐가 되느냐? 종놈이 된다. 이사야 사십삼 장 열 절이지요. 종놈이 된 사람은 여러분 입으로만 종놈은 음란 귀신 못 이겨요. 정말로 종되면. 그래서 요셉이 종이기 때문에 보디발의 부인이 그럴 때 유혹에 안 넘어지고 살아나요.
요셉이 어째서 이겼냐? 종이기 때문에. 지혜가 있기 때문에. 이 사 단계 해결로 그리스도의 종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 음란 귀신에게 이길 수 있는 길은 그리스도의 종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 단계 해결을 똑바로 해서 정말로 그리스도의 종이 됐으면 누가 뭘 시키든 종놈이라 아멘 아멘 뿌이요. 부부지간은 틀림없이 아멘 아멘 좋아져요. 그렇게 아멘 아멘 부부지간 좋은 사람은 음란 귀신에 안 넘어지는데 둘이 삐뜩삐뜩하면 음란 귀신에 둘 다 쇠가 빠지고 고생해요. 여러분, 승리합시다. 단번에 분별되지요. 그러니까 저분이 어떠나 부부 사이가 어떤데 안 좋다 하면 아이고 음란 귀신에 애 먹는구나. 이제 여러분도 다 아네. 거기 모략이요. 다 가르쳐줘. 성경이 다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부부 사이가 좋다 그럼 음란 귀신 그건 침범 못해요. 왜 그래요? 부부가 하나가 돼 있으니까 그래도 안에 들어가 있거든. 그래도 안에 들어가 있으면 그래도 종이라. 부부가 서로 종으로서 상대방을 섬기니 남이 볼 때 너무 사랑스러운 한, 한 몸 된 같은 부부가 되고, 거기 대놓으니까 음란 귀신이 침범 못해. 우리 며느리는, 우리 딸애는, 우리 사우는, 뭐 우리 누구는 어떻게 잘 지내는가? 뭘 잘 지내? 음란 귀신 때문에 똑같지 뭐. 뭐 알아보고 조사할 것도 없어. 하나님 말씀대로인데요 뭐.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바로 지키려면 똑바른 신앙생활하는 사 단계 회개하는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신앙생활하는 걸 길밖에 없다. 자는 안 그런데 뭐가 안 그래요? 어느 사람이 귀신에게 이겨? 자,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찾아봐요. 귀신에게 아무도 못 이겨. 아이고, 우리 며느리는 귀신한테 이겼단다. 어이구, 또 좋아하는 소리겠네. 예수님 둘대구로. 우리 딸애는 안 그렇다네. 어이구, 그것도 또 왜 성경에 없는 거짓말을 하려고 그래요? 천하 없어도 그건 못 이겨. 그렇게 이 그리스도의 비밀이 얼마나 존귀냐 이 말이요. 이 지혜가 얼마나 존귀냐 이 말이요. 그렇게 사 단계 회개하거든. 뭐 아무것도 걱정할 게 없다 해도. 복 있는 사람이 뭐요? 걱정 없는 사람 아니요. 시편 일 편 일 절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의께, 악인은 뭐예요? 걱정하는 자고, 우리는 복 있는 사람께 걱정 없는 사람. 걱정 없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요. 어째서 그러냐? 지혜가 다 지켜주거든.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는 어쩌면 될까요? 뭐 어쩌면 돼? 그래도 안에 들어가면 돼요. 지혜만 모시고 있으면 돼. 없으면은 나는 끝났어요. 뭐 천하 없이 뭐, 뭐 각사이라 뭐 손가락 잘라 손도장을 찍어다 소용없어.
몰라, 안중근이 될까 몰라도 딴 거 안 돼요. 내가 날 못 이깁니다. 내 속에 있는 귀신 못 이겨. 그러니까 오늘날 가짜들 보면요, 사 단계 회개도 안 하는 것들이 뭐 하는 거 보면 아이고 흔하다. 참말로 너무 흔하다. 카테이나 좀 쳐라. 그 칼 정도로 흔해요. 그런데도 그래놓고 되길 바라니 얼마나 우습습니까? 뭐 어느 임금님이 뭐 옷을 두 개 입었다 하던가 뭐 그런 얘기처럼 참말로 딱한 노릇이요. 자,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들으셔야 세상에 있는 어떤 사탄 마귀 이겨내지. 나는 못 이겨요. 근데 뭘 뭐, 뭐 우리 아들은 이기고 뭐 우리 사우는 이기고 뭐 어디가 이겨요? 뭐 이기긴. 귀신에게 이길 사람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믿음밖에 없어요. 그러니 우리가 지금까지 살았던 것은 나는 그래도 참았는데요. 참아도 죄는 죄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팔 절 마음으로 지은 간음죄요. 응? 그러니까 노다지로 죄 지놓고도 우리가 모르고 있고 그 열쇠를 갖다 주는 데가 없어. 오늘 지혜 명철만이 이겨요. 어떤 음란 사탄에게도 지혜 명철은 이겨요. 하나님 말씀 거짓 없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지혜 명철 항상 소유하는 사람. 그렇게 벌써 지혜만 와도 난 종이요. 종인데 왜 부부싸움이나? 종인데 왜 말다툼이 생겨? 종은 말다툼이 없어. 아무리 오라도 주인이 아니야 하면 아멘 하고 끝나버려. 그러니까 종은 감사뿐이지 원망도 불평도 이유가 없어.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왜 나는 내 후손은 안 되느냐? 종이 안 됐어. 이전 그리스도 안에서 종 됩시다. 이러면 지혜 명철이 나와 같이 하는, 어떤 귀신도 날 해치지 못하는, 여러분 건강이 회복되는, 축복을 받는, 천국 가는, 하나님께서 지혜 지식을 주어서 세계 으뜸이 되게 하는 복 있는 정말로 애국하는 국민이 될 줄 믿습니다. 나의 하나님! 그게 될 때 복 있는 백성이다. 그렇게 백성이 복이 있으니까 나라 된다 소리 안 된다 소리요? 잘 된다. 그러니까 나라만 잘 돼요. 가정도 잘 된다. 지역도 잘 된다. 잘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엄습해오는 이 음란의 사탄 마귀 지혜 명철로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립시다. 주님, 너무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더러운 귀신에게 항상 시달리며 그 귀신의 종노릇하고 살아놓고도 우리는 제대로 신앙생활 하는 줄 알고 있었고, 왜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는가? 왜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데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가? 지금까지 너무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아무리 내가 교양 서양으로 내 속에 있는 귀신 쫓을 수 없는 것 깨닫게 하옵시고, 이전 사 단계 회개로 지혜롭게 하시사 내 속에 있는 더러운 음란 귀신들 다 쫓아버리게 하셔서 아버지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복 있는 사람 되게 해주옵소서. 응답을 받게 해주옵소서. 문제가 해결받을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가 잘못 사는 거 자백해서 오늘 용서 받읍시다. 마음껏 애통하며 용서 받읍시다.